할렐루야. <clears throat> 지난 한 달, 한 해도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이 해마다 그렇게 만만하고 쉬운 일을 쉬울 때는 없었지만 특히 올해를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크고 작은 일들로 인하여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우선 갑작스런 어떤 홍수로 인하여 산사태가 나서 많은 이재민들이 발생하였고요. 산불로 최악의 피해도 있었고, 또 그런가 하면은 도저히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이태원 행사에 수많은 인파가 운집해서 수많은 생명이 압사당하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사건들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그뿐인가요? 희망으로 이끌어야 할 정치인들은 당리 당략에 따라 처신할 뿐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시름이나 고통은 아랑곳하지 않는 그런 정치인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더욱더 분노하게 만드는 해가 올해도 역시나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없는 이런 안타까운 그런 장면들도 우리가 목격하면서 한 해를 지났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그렇다고 해서 슬픈 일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겠지요. 슬픈 일도 있었고 또 좋은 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 슬픈 일과 좋은 일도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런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값비싼 그런 대가를 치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러 가지 지난 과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음이 있는 해가 되어서 밝아오는 새해는 올해보다는 더 나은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작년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나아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본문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오늘 제목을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새해를 시작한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음으로 복된 한 해가 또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인생은 계획한 존재입니다. <clears throat> 계획하는 존재인데요. 새해를 시작하면 사람들은 각자의 크고 작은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웁니다. 학생은 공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죠. 또 사업가들은 사업에 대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가 하면은 국가는 국가대로 일련의 사를 통하여 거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계획 없는 인간은 인생을 포기한 인생이나 다름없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계획을 세우고 또 계획 가운데 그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도 새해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그럭저럭 하루하루를 되는 대로 살겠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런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내년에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괜찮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일에 대해서 우리가 계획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계획을 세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계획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열왕기상 12장 25절로 33절에 가보게 되면 여로보암 왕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여로보암 왕은요, 북이스라엘을 세운 그런 왕입니다. 여로보암 왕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반기 들고요, 열 지파를 선동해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로 인하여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이 나타나지요. 이것은요, 여로보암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인 이스라엘이 두 동강으로 딱 갈라진 것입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서 이스라엘에 커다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남쪽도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예배 때가 되면은 남유다 땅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때 여로보암이 생각했을 때, 여로보암 왕이 생각했을 때에 아하, 이렇게 우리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예배 때마다 남유다의 유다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일이 계속되면 얼마 가지 못하여 이스라엘이 와해되고 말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여로보암 왕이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여로보암 왕이 생각하고 고민한 끝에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 악한 계획이 무엇이냐면 바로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하나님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은요, 이것을 구약에 나오는 이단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의 악한 계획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아닌 우상에게 예배하게 만든 것이죠. 누가요? 여로보암의 악한 계획으로 인하여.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수많은 성도들이 지도자의 잘못된 인간의 욕심과 또 바르지 못한 신앙관 때문에 교회 안에서 많은 성도들이 우상을 섬기는, 자기들이 알지 못하는 우상에 섬기는 그런 경우가 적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꼭 거창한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의 생각을 좋게 여기시고요, 그의 아들 솔로몬 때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된 것입니다. 사람이 보시기에 좋게 보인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지 않는 계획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 사람이 보기에 별로인 것 같은 그런 계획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기뻐하는 그런 계획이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선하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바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겠지요. 내가 세운 계획들, 또 생명의 공동체가 세운 계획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욕되게 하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계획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새해는 우리가 더욱더 거룩하고 또 구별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그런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좋은 생각과 좋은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요, 우리 인간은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요, 우리의 생각과 계획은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세우는 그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각과 지혜를 동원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계획을 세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운 계획을 좋게 보신다는 거죠. 기뻐하신다는 거죠. 솔로몬은 그래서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각자 자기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모두는 얼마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아온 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아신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의 계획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그 계획은 이루어진 것입니다. 요셉은요, 사랑을 받아야 할 그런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지요. 애굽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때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위험한 고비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요셉은 형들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지금의 이렇게 슬픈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룩하고 선한 그런 일들을 계획을 갖고 계시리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지요. 훗날 요셉은 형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할렐루야. 요셉이요, 훗날 말할 때 형들에게 형들 앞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고백합니다. 형들이 아무리 계획이 악했을지라도 그리하여 나를 해하려 하였을지만, 그러나 그 형들의 악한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이 모든 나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하여 세우신 계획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원망만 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고난 가운데 걸어갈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그 많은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각자의 심령을 통해서 이루고 사신 그 계획을 성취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늘 고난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다윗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돌이켜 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저와 여러분의 앞날을 개척하시고 우리를 이끌어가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그 어려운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이 있었는 그런 한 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정말로 붙들고 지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까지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시간 다윗과 같은 그런 고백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이 고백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면 항상 채워주시고 우리를 넉넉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세요. 이 한 해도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짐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지시고 우리를 주님의 멍에와 함께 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한 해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를 무사히 잘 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clears throat> 이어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어떠한 사건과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 앞에 맡기면 우리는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대로 나의 계획을 세우고 내가 하고자 할 때는 여러 어려움이 따른 것입니다. 새해는 우리의 인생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은 힘이 있고 깨끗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활기가 있고 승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것까지도 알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새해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심령이 더 가난해지고 그럴 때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는 그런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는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하고 더 깊고 더 맑아져서 실패했던 삶이 승리의 삶으로, 또 몸이 건조했던 생활이